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승강기 기능사에서 사용하는 우리가 기구들의 내부 결선도와 그 다음에 구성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만 알게 되시면 승강기 기능사를 어렵지 않게 우리가 핀번호를 구성하고 그 다음에 연결의 준비 전 단계까지 갈 것입니다. 꼭 알아두셔야 하는 필수 사항이니까 여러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어, 즐거운 마음으로 강의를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전자접촉기의 내부 결선도에 대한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전자접촉기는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 요 앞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것이 바로 주접점입니다. 일, 이, 삼, 칠, 팔, 구가 주회로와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주회로가 연결되는 부분이란 어떤 것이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실제 회로도를 보게 되면 바로 이 왼쪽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주회로, 주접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일, 이, 삼, 칠, 팔, 구라고 되어 있는 것은 여러분 엠씨에서 일, 이, 삼, 칠, 팔, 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접점의 모양도 서로 이렇게 약간 한쪽은 붙어 있고 한쪽은 떨어져 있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엠씨의 A 접점은 사 번, 십 번, 그 다음에 엠씨의 B 접점은 오 번, 십일 번을 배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평소에는 떨어져 있다가 여자 되게 되면, 즉 전류가 들어가게 되면, 전원이 공급되게 되면 붙는 접점이고요. B 접점은 평소에는 붙어 있다가 엠씨가 여자 되게 되면, 즉 전원이 공급되게 되면 떨어지는 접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번과 십 번, 오 번과 십일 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오씨알입니다. 이오씨알은 이렇게 주접점이 일, 이, 삼, 칠, 팔, 구로 되어 있으면서 네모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도면의 이런 형태죠. 바로 이오씨알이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 이, 삼, 칠, 팔, 구의 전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결선을 그대로 도면대로 하게 된다면 엠씨에서 나와서 일 번, 엠씨에서 나와서 이 번, 엠씨씨비에서 나와서 삼 번, 여기 이제 차단기예요. 엠씨씨비입니다. 차단기에서 각각 일, 이, 삼 번으로 가고 이오씨알의 칠 번에서 엠씨원의 일 번, 이오씨알의 팔 번에서 엠씨원의 이 번, 이오씨알의 구 번에서 엠씨원의 삼 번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접점의 모양을 일, 이, 삼, 칠, 팔, 구로 표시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이거를, 어, 접점이라고 표기를 하게 되는데 과부하가 되었을 때 동작하는 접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십 번이 공통이고요. 사 번이 A, B접점, 오 번이 A접점입니다. 이쪽 엠씨와는 번호가 다르죠. 이 엠씨에서 전자접촉기에서는 십 번, 사 번이 A였는데 이오씨알은 십 번, 사 번이 B고요. 엠씨에서는 십일 번 오가 B였는데 여기서는 십일 번 오가 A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십 번과 십일 번은 안에 내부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둘 중에 어떤 것을 사용하여도 무관합니다. 여러분이 십일 번을 몰라도 사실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도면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오씨알이 나와 있을 때는 십 번, 사 번 B접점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되어서 십 번과 오 번은 A접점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십 번은 이 안에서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 번만 연결되면 돼요. 즉 이오씨알에서 일 번에서 나와서 십, 이오씨알이 십 번 연결되고 이오씨알이 육 번 연결되고 한 번만 되면 끝입니다. 또 십 번을 갈 필요는 없어요. 자, 십이 핀 소켓 베이스의 구성도입니다. 여기 전자접촉기와 이오씨알은 여기에 꽂아서 사용을 할 수 있죠. 사실은 실제 현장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고요. 그냥 직접 엠씨와 이오씨알을 노출되어 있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소켓형으로 사용되는 것은 국가기술 자격 시험에서만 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에는 팔 핀 소켓 베이스입니다. 팔 핀 소켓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반시계 방향의 반시계 방향으로 핀 번호가 아, 배열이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타이머. 타이머는 전원이 이 번이랑 칠 번입니다. 그리고 순시 접점이 있죠. 일 번과 삼 번은 시간의 동작과 관계없이 동작하는 순시 접점이고요. 다음에 팔 번은 한시 접점의 공통이고 팔 번과 육 번 하면은 A 접점, 팔 번과 오 번 하면은 B 접점이 됩니다. 다음에는 플리커 릴레이입니다. 플리커 릴레이는 이 번과 칠 번이 전원이고요. 타이머와 마찬가지로 공통이 팔 번이고 A 접점은 육 번, B 접점은 오 번이 됩니다. 다음에는 릴레이입니다. 릴레이는 이 번과 칠 번이 전원이고요. 모두 다 팔 핀이기 때문에 전원이 다 이 번과 칠 번인 거는 같아요. 그리고 일 번이 공통이고 팔 번도 공통입니다. 일 번이 공통이고 삼 번은 A 접점, 일, 사는 B 접점이고요. 다음에 팔 번이 공통이고 육 번은 A 접점, 그 다음에 오 번은 B 접점입니다. 자, 여기 제가 공통이라고 써볼게요. 일, 팔 각각 공통이고요. 삼 번 A 접점이고요. 육 번도 A 접점, 사 번 B 접점이고요. 오 번도 B 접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승강기 기능사에서 사용하는 재료들은 이것들이 기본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고, 이 타이머, 플리커, 릴레이가 앞으로 도면마다 조금씩 공통을 사용하지 않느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번호 배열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 공통, 이 공개 도면을 보시고 그때그때마다 잘 적용하셔서 어, 실수하지 않게 번호를 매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핀번호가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시험장에서 내가 잠깐 이상하게 귀신이 씌었는지 번호 하나 잠깐 잘못 매기게 되면은 실제로 그 내용들이 모두 다 시험 전체적으로 불합격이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므로 여러분이 핀번호를 매길 때는 계속 신중하게 번호를 하나하나 쓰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외워야 되냐고요? 음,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내부 결선도라고 하는 것이 시험지에 포함되어서 여러분께 주어지고요. 그런데 아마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번호가 다 머릿속에 기억이 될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이었습니다.